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네. <laughs> 제가 또 오늘은 며칠 동안 너무나 추워서 좀 꽁꽁 얼어붙었던 그런 한파를 겪지 않으셨나 싶은데 오늘은 조금 포근해졌어요. 그죠? 네, 근데 어제까지도 너무 추워서 발도 동동동 거렸고 정말 올겨울에 정말 이런 추위가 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오늘 빨간 니트티를 입었습니다. <laughs> 왜 그랬을까요? 조금 더 따뜻해 보이고 조금 환해 보이라고 입었어요. 또 제 기분도 조금 더 훨씬 더 밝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환한 색을 택해서 입어봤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렇게 보니까 지금 벌써 이제 설 명절이 얼마 남지를 않았어요. 지금 설 연휴가 길어서 뭐 어떤 분들은 열흘 연휴가 된다라는 그런 말씀도 해요. 또 가족들 함께 어디 뭐 잠시 고향에 다녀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참 여러 가지 계획들로 좀 마음도 바쁘고 분주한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럴 때 뭐 춥고 <laughs> 발 시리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제가 그래서 어떤 옷차림이든 잘 어울리는 미들 부츠 두 가지를 선보여 드릴까 하고 이 시간을 이제 잡았습니다. 한 가지는 세무와 또 하나는 가죽으로 해서 지세 천연 가죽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이 제품은 굉장히 저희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반응이 너무나 좋고요. 또 고객님들이 한 켤레만 신으시는 분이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저희가 사진은 세 가지 컬러가 올라가 있는데 지금 현재는 거의 두 가지 컬러가 나오고 있고요. 밤색과 블랙 이렇게 두 가지만 나옵니다. 두 가지를 제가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잠시 지퍼를 열어봐 드릴게요. 자, 안에 밍크 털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밍크 퍼가 아주 폭신폭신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발볼이 아주 넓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발볼이 아주 둥글게 이렇게 돼 있고 옆에는 삼색띠로 해서 포인트를 살려놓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게 얼마 전까지 한 작년 저작년까지는 또 반응이 또 온라인에도 좋았는데 잠시 잊어버리신 것 같아요. <laughs> 아직까지 이 제품은 반응이 좋다 보니까 계속 만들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아주 바닥도 특수하게 잘 만들어졌고요. 굽도 아주 낮은 굽이 아니에요. 적당한 굽으로 해서 네, 3cm로 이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폭신폭신한 털이 보온을 유지를 하기 때문에 웬만한 추위에는 발이 시리거나 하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미들에는 저희가 보면 대부분 다 종아리 부분까지 올라오는 그런 사이즈예요. 그래서 바지를 부츠 안으로 집어넣어서 아주 편안하고 또 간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색깔은 이렇게 두 가지. 네, 근데 가격도 한번 보시면요. 가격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 올해도 가격이 조금씩 올랐지만 가격 변경을 하지 않고 종전 가격으로 그대로 고객님께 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색깔은 두 가지입니다. 밤 검정과 밤색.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이렇게 두 가지 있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소개해 드릴게 세무 부츠예요. 세무 가죽 부츠인데 이 제품은 올해 이제 신상으로 만들어졌어요. 여기 이것 역시 미들입니다. 미들 사이즈, 미들 높이라서 굉장히 이제 편안하게 바지를 안으로 넣고, 근데 제가 이 제품은 올해 팔면서 고객들한테 인사를 많이 들었어요. 네, 그러냐면 볼이 아주 넓게 나와서, 자, 이렇게 볼이 아주 넓게 편안하게 나오고 안에 위에 부분에도 선이 하나도 절개 부분이 없습니다. 깔끔하게 제작이 되다 보니까 고객들이 깔끔하고 편안하고 캐주얼한 분위기로 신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데 또 잠깐만 보면은 안에가 뽀글이 털로 해서 이렇게, 네, 자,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뽀글이 털이 들어가 있습니다. 뽀글이 털이 들어가 있으니까 고객님들이 아주 무스탕, 옛날에 무스탕이 굉장히 유행을 했죠. 굉장히 따뜻하잖아요. 그죠? 근데 또 가벼워요. 네, 가볍고 손질도 그냥 쓱쓱 닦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아래 위로 옆으로 이렇게 문지르면 다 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상당히 편안한 그런 제품인데 블랙과 초코색입니다. 색깔이 아주 예쁜 찐 밤이에요. 와인도 아니고 밤도 아니고, 네, 초코 브라운이라서 굉장히 색깔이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블랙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자, 바닥은 또 어떤가 한번 볼까요? 바닥은 이렇습니다. 미끄럼 방지 잘 되고요. 높이는 4cm로 해서 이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미들 제품이고요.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이 겨울 제품들 이제 겨울 제품이 팔릴 수 있는 시간이 사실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얼마 남지 않아서 지금 있는 재고 소진 저희들 빨리빨리 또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분들 지금 한번 또 들어오셔서 잘 선별해서 제품들 한번 봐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이 토요일이죠. 네, 또 주말 또 잘 보내시고 다음 한 주 또 설 전에 또 이제 준비해야 될 것들도 많은 그런 한 주가 아닌가 싶네요. 네, 준비 잘 하시는 그런 한 주가 되고 건강, 요새 독감이 너무 유행을 한대요. 독감도 유행이지만 또 감기 또 역시 독감이 아닌 감기도 굉장히 오래가는 그런 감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걸리면 잘 떨어지지가 않아서 고생을 많이 하시는 주위 분들이 계셔요. 그러니까 네, 감기 유념하시고 항상 따뜻하고 편안한 그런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